됐나? Alright, mate. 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오늘 거기 토익 시험 끝났죠. 오늘 토익 시험 끝났는데 오늘 시험을 간단하게 보자면 제가 지금 여기 마케팅 고등학교 시험을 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마케팅 고등학교 시험 쳐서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거기 LC가 좀 어려웠어요. 그냥 왜냐하면 스피커 상태도 좀 있었고, 일단 뭐 첫째로 제가 좀 많이 피곤한 상태로 시험을 쳐가지고, 왜냐하면 잠도 제대로 못 잔 주제에 오늘 커피도 안 마시고 일어났더니 되게 좀 집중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대도 안 하게 32, 34번, 아니다, 35번, 35번에 37번 문제를 하나를 놓쳤어요. 그래가지고 좀 황당하네요. 그리고요, 오늘 문제들은 전반적으로 어쨌냐면 LC가 많이 어렵게 느껴졌고 RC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RC 파트 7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다른 게 없어요. 그냥 파트 7에서 당신이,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좀 읽는 속도가 좀 좋으신 분들은 오늘은 뭐 그냥 한 지문 정도 well established냐 아니냐, 나 그게 제일 궁금해. 그 문제 하나 외에는 그 세트 하나 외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challengeable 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말하는 기준은 한 800점 반, 그 다음에 고득점 반 학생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총 뭐 좀 전반적으로 보자면 오늘은 LC가 상대적으로 좀 어렵지 않았나. 그러니까 좀 소리라든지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파트 1에서 완전히 기를 죽였죠. 파트 1에 오늘 어떻게 나왔더라? 파트 1 문제 오늘 좀 어려웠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아마 기초반이라든지 기본반 또는 이번 방학 때 토익 공부 시작하신 분들은 파트 1이 아마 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또는 학원에서 공부하던 그 파트 1이 아니었어요. 조금 많이 틀리게 만들려고 진짜 엄청난 노력을, 그러니까 정성을 다한 게 보였다고 해야 될까요? 그 다음 파트 2도 만약 스피커 좋은 데서 치신 분들이 있다면 어떤지 모르겠는데, 오늘 여기 마케팅고 스피커 제가 시험 쳤던 12고사실은 그다지 썩 좋지 않아 가지고 그 모르겠어, 좀 울린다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3, 4는 조금 이제 좀 평이한 편이었는데, 아까 말씀다시피 어제 좀 늦게 자고 계속 피곤한 상태고 학교 캠프 하다 보니까 피곤한 상태에서 커피도 안 마시고 <laughs> 시험 치다 보니까 오늘 조금 이제 한번 또 3에서 한 세트, 그 다음에 4에서 이제 한 세트, 그러니까 다는 아니고 한 문제인가 두 문제 정도 해가지고 총 한 세 문제 정도 날아간 것 같아요. 네, 뭐 그런 거 외에는 2에서는 좀 어려웠던 게 한 두어 개 정도 뭐 있었다. 근데 사실은 이거를 좀 속도에 좀 빠르게 적응하신 분들은 빠른 속도에 오늘 2 그다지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속도에 빠르게 적응을 하신 분들은 2가 좀 쉬웠을 것이고요. 속도가 아니라 내용이나 안에 있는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기초반 기본반 학생들에는 한테는 come as a surprise, 진짜 놀라움으로 다가왔을 거예요. 완전 frustrated 됐겠죠. 오늘 시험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시고 보셨다면 토익 시험 뭐 그냥 뭐 무난하게 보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오늘 파트 5 얘기를 좀 할게요. 파트 5는 오늘은 가장 이 토익이 지금까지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게 파트 5의 트렌드는 그냥 기본적인 것만 아세요. 기본적인 거. 그러니까 기본적인 걸 당신이 알고 있다면, 문법 구조라든지 이런 거 보는 법을 안다면 좀 쉽게 풀 수 있게 좀 해드릴게. 뭐 이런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게 트렌드예요. 그 다음에 단어 문제는 그다지 어려웠나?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전부 다 coincide with 안 찍고 그 다음에 뭐 이상한 그 위에 있는 A번 찍고 다 틀렸을 건데 그것도 뭐다 with하고 어울리는 <laughs> 그게 있었거든요. 그 뭐지, 그 명사가 그 누가 그 어디 그 뭐 날짜 휴가인가 그거를 변경했다. 그래서 그 어떤 fair와 맞아 떨어지지 않았다 이래야 되는데 뭐 다른 거 아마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130, 아 141번인가 2번 문제도 읽다 보면 딱 그 틀리기 딱 좋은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이게 변경 그 아까 파트 7에서도 좀 재밌었던 게 저도 한 두어 번 읽었는데 업데이트 됐다고 해갖고 무조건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업데이트가 되면 compatibility라고 하죠. 그래서 compatibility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무조건 업그레이드 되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뭐 답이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6에서 맨 마지막 거기 있잖아요. 이사 갈 때 집 검사하는 거, 그런 거. 저는 사실 그거를 영국에서 안 해봤었더라면, 많이 안 해봤더라면 제가 이해를 좀 못했을 것 같아요. 저 솔직히 얘기해서. 그거 되게 꼼꼼하게 나왔더라고요. 이번 시험은 아마 그건 것 같아요. 영국에서 가다가 무슨 사무실 district나 뭐 이런 데서 뭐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전단지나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수거해 갖고 와서 한 방에 그 풀어놓은 것처럼 돼 있어 가지고 좀 되게 까다롭지 않았나. 특히 파트 7에 대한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었던 학생들 아니면 좀 대충 하셨던 분들은 오늘 뭐 표쪼가리가 좀 많이 길었죠. 특히 reimbursement 받는 거에 있어서 그것도 좀 잘 읽어야 되는 게 분명히 그 within 21 business days까지 하라 그랬는데 마지막 세 번째 지문이 그거였죠. 그 뭐 8월 6일 날 해가지고 나가리 된 거. 그러니까 그 유효한 기간 내에 그 보고서 못 쓴 거 그거를 조금 아셨어야 되는데 하셨을라나? 모르겠네. 여튼 anyway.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반적으로 공부를 하자면 뭐 다른 거 없고요. 일단은 파트 1은 이제 계속 이게 우리 ETS 이놈들이 어떻게든 파트 1에서 점수를 까먹어 보려고 깎이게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한다는 게 요즘 진짜 보여요. 아이고, 무슨 죽을 각오로 덤비는 것 같아, 솔직히. 그래서 우리 초보자 기본 기본반 이런 분들은 파트 1도 꼭 해주세요. 한번 파트 1 이제 공부할 때 뭐 6개 다 맞춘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소홀히 하지 마시고 파트 1은 제가 보니까 오늘 사진도 좀 인쇄 상태가 좀 메롱이었는데 거기에다가 그 좀 빠르게 있잖아요. 막 예를 들어서 1.1배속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저는 알송 기준으로 얘기합니다. 알송에서 여러분들이 한 파트 1 할 때 한 3% 정도 빠르게 스피커로 듣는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겁니다. 왜냐하면 파트 1에서 틀리면 이게 데미지가 좀 커요. 그 다음에 파트 2. 파트 2는 이제 좀 빠르게, 이 파트 2는 이게 종잡을 수가 없는 게 좀 빠르게 읽어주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것도 있지만 그 호주한 놈의 새끼가 마약 취해가지고 읽어주는 듯한 그런 경우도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문형을 빨리 정확한 문형을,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가 되는 문형들 있죠. Who will be라든지 뭐 있고 누가 될 거냐, how 뭐 how will you pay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구문을 잘 듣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빠르게 하고 그다음 빠르게 읽고 그다음 최소한 장단, 고저 정도는 intonation이라고 하죠. 고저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맞춰서 읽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좀 잘 할 것 같아요. 이번 7월 말 시험은 7월 말과 8월 중순 시험은 분명히 어려울 거예요. 이번에 LC가 어려웠기 때문에 내일은 다음 시험은 분명히 RC가 어려울 겁니다. 그 다음에 뭐 그리고 읽기 속도에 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제가 수업 시간에도 그렇지만 읽기 속도가 요즘 받쳐줘야 돼요. 왜냐하면 읽기 속도가 안 받쳐지면 이게 글자가 많아져 가지고 내용은 쉬운데 이거는 읽어보지도 못하고 틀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최소한 전부 다 대학생 딱지 달고 있는데 읽기 속도가 느리다. 아, 이거는 자기 기만이에요. 그래서 책 읽는 속도도 좀 빠르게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anyway 날씨가 되게 이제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네요. 저는 이제 또 대구 갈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올려놓고 난 다음에 이거 올리고 또 가가지고 또 editing 좀 해가지고 다시 이제 좀 주제주제리 글도 좀 달고요. 해서 네이버에도 좀 올려놓을 테니까 제 블로그도 좀 방문해 주셔가지고 질문 남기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언제나 좋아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그 다음에 네이버 가시면 파워링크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계명대학교 에이스캠프 학생들은 제가 오늘 그 적는 그걸 꼭 보세요. 뭘 보셔야 되냐면 제 블로그에다가 이번에 모의고사하고 이번 시험하고 싱크로율하고 그 다음에 난이도 이런 것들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은 달성보를 가야 되는, 틀리면 달성보 가야 되는 문제들 그 시리즈로 중점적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좀 푹 쉬시고요. 뭐 답 맞춰보고 싶으시면 유명 사이트도 많죠. 해커스하고 그 다음에 파고다, 그 다음에 영단기 여기 가셔가지고 풀이 특강 같은 거 보시고 그 다음 정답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 올라오는 정답은 그러려니 하고 그러시고요. 있죠. 그 항상 답을 몇 번 고치시는 정답 소녀. 그거는 한 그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한 2시간에서 한 3시간 뒤에 다시 한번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마케팅 고등학교고요. 오늘 스피커 좀 별로라서 마케팅은 이제 올 생각이 전혀 없어요. 저는 귀가 안 좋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스피커 좋아야 돼요. 자, anyway, everybody take care. Cheers, mate. Bye.